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지만 은행권 대출은 거절되고 그렇다고 금리가 높은 대출을 쓰자니 손해볼까봐 마땅한 방법을 찾지 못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만 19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100만원 정도는 당일에 입금받아 해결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인데요. 기존 소액결제 한도는 알고 있어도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을 모르시거나 휴대폰 요금 미납이 있어 결제가 안 되는 경우, 또 방법은 알아도 정식 등록된 곳을 몰라서 진행을 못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2025년 소액결제 현금화 정책 변화로 인해서 미납 정책이 있어도 결제가 가능하고 최저 수수료로 진행 가능한 방법을 오늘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 후 100만원 정도의 급한 돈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현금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검증된 업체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를 이용해서 현금화하려고 할 때 이런 문제를 겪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첫째, 수수료가 너무 높아 실제로 받는 돈이 적어진다. 둘째, 입금이 늦을 경우 불안하고 아예 못 받는 경우도 생길까봐 걱정된다. 셋째, 미납 정책이 있으면 결제가 아예 안 돼서 현금화 또한 안 되는 줄 알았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정책 변화가 되어 만 19세 이상의 본인 명의 휴대폰 이용자라면 누구나 100만원 정도는 당일 마련이 가능해졌습니다. 어떻게 가능한지 단계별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가장 먼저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하는 방법은 사용 중인 통신사 앱에 들어가서 휴대폰 결제 한도 혹은 소액결제 한도를 검색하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일부 미납이 있더라도 한도가 있다면 한도 내에서 진행해 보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한도 내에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이때 미납 정책과 같은 사유로 결제가 안 된다면 비상금 해결 업체를 통해 결제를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 구매한 상품권을 비상금 해결 업체에 판매합니다. 이때 정식 등록된 곳에 판매를 해야 안전하게 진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확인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의 유무, 고객센터가 24시간 운영을 하는지 체크해보면 됩니다. 사기업체는 고객센터 전화 연결도 안 될 뿐더러 홈페이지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은 휴대폰만 있다면 장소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정식 등록된 곳을 못 찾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홈페이지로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 후 써보시면 됩니다. 24시간 연중무휴 언제든 문의가 가능해서 급한 상황에 빠르게 써보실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